아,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.
이거 목소리 왜 이렇게 띠껍냐? 준대 띠껍네. 귀엽다고? 오, 폭발하는 거구나.
아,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. 아, 이거 거구나.
이거 폭발하는 거구나.
오만한 콧대 꺾어주마.
안전 따윈 개나 줘버려. <laughs> 장현재 대사 개웃기네 진짜. 아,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. 안전 따윈 개나 줘버려.
아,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.
<laughs> 딴따라라라라 딴따라라라라. 이거 오늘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릴 거, 오늘 그 제가 저랑 철수 형이 사실 카드 녹음을 했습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
라그나로스
반갑습니다. 네, 스트리머
이건 유륜도
성우님과 함께.
따효니입니다.
거른다.
안녕하세요. 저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유튜버로도 활동하고 있는 철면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블리자드에서 여러 가지 게임들, 뭐 스타크래프트, 와우, 게임 전문 성우 시영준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블리자드에서 여러 가지 게임에서 많은 캐릭터들을 연기했는데
근데 진짜 나는 와, 뭐
저거 그래도 극장판 고증은 잘했던데
죽어라 벌레 같은 놈들. 프레스를 받아라.
와, 똑같더라고.
살아있는 불꽃에게 덤비느냐.
그 인간 성기사 하신 분.
누가 살아있는 불꽃에게 덤비느냐.
감히 누가 살아있는 불꽃에게 덤비느냐.
야! 안전 따윈 개나 줘버려! 아, 아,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! 원한다면! 와! 장난 좀 쳐볼까?
관광 끝! 아! 관광하러 오셨어?
잘하시더라고, 근데 철수 형도.
일어나라. 거슬리게 하면 태워버리겠어.
아, 고맙습니다. 삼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.
더 뜨겁게. 우리가 너
박살내 버린다!
어, 우리가 소환한다.
네가 아니라!
야! 아우!
야, 이거 너무 잘하더라고.
자연스럽게 빌기도 하면서 영혼과 트로마니 가둔 게 아닙니다.
저도 버스 분해대회 상금 따러 가실?
제 친구들이라고요.
진행하는 내내 되게 경이로움과 아주 그냥 놀라운 그런 연속적인 시간들을 보내고 되게 얼떨떨할 정도로 아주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.
너무 잘하셔.
아, 오늘 녹음 정말 재밌었고, 그다음에 어떻게 보면은 이 자리가 제가 다시 올 수 있었던 거는 이제 하스스톤 유저 여러분들이 제 더빙한 그 카드들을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런 기회가 온 게 아닌가
담달에 스펠렁키 이 나오는데 스펠렁키 일로 예습 기억이요.
목소리도 진짜 좋죠.
싶어가지고 이 기회를 또, 어, 흔쾌히 주신 또, 어, 블리자드 분들과 그 다음에 제 카드
볼베 성우 맞아요.
됐고 하스 쳐서 메타를 선도해줘 따효니.
목소리를 사랑해 주신 유저 여러분 덕분에 한 번 더 기회가 왔다 생각해서 정말 열심히 녹음 다시 한번 했는데 그 일 년 전의 느낌과 또 다른 느낌으로 새로웠던 느낌이 달랐던 것 같아요.
제가 정말 평소에 좋아하던 하스스톤이라는 게임에 제 목소리가 들어간다는 게 상당히 부담이 많이 됐어요.
말하는 것 같다고?
처음에 섭외를 받았을 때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잘 할 수 있을까라고
아, 맞아. 감사합니다.
형 내일
긴장을 많이 했는데
신명쓰는
부스인데 잘 갔다
오늘
허정수님, 아,
오라고 해줘.
녹화하는 내내도 녹음하는 내내 정말 긴장을 많이 했거든요.
잘 다녀오세요. 아, 고맙습니다.
성우 선생님께서 너무 열심히 잘 도와주시고 녹음을 반복하고 하면서 나름의 합격점을 받은 것 같아서 제 나름대로는 만족할 만한 성과를 좀 네, 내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.
국방의 축하해.
정말 깜짝 놀라는 시간을 제가 보냈던 것 같습니다.
이성우님 그냥 뿌뿌뿡 아저씨 같아.
이천이십 년 여름 하스스톤이 세상을 지배한다.
유유.
스칼로맨스 아카데미.
많이 사랑해주세요!
일어나라. 아,
저는 이제 뭐 노움이나 구블린 쪽은
내가 뭘
거슬리게 하면
뭐 자신 있죠.
들은 거지?
태워버리겠어. 더 뜨겁게.
안전 따윈 개나 줘버려! 아, 아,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.
관광 끝.
아, 이거 폭발하는 거구나.
관광하러 오셨어?
백상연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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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상연재.
장난 좀 쳐볼까? 원한다면.
영혼과 트로마리.
장난 좀 쳐볼까?
야! 자연스럽게 필기도 하면서 가둔 게 아닙니다.
전염은 전설이다.
제 친구들이라고요.
더는
우리가 널 박살내 버린다. 우리가 소환한다. 네가 아니라.
네가 아니라 이렇게 하면 돼. 이거 약간 좀 모르겠어. 필터를 넣으셨는지 안 넣으셨는지 모르겠네. 근데 들어간 것 같아.
와, 오우거 목소리 완전 따효니.